이거 어떻게 올라간대? 캠초의 짱추입니다. 여긴 지금 춘천이고요. 지금 백패킹을 하러 산에 왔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카메라를 가지고 올라가니까 엄청 힘들어요. 여기 낙엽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여기 올라가실 때 이게 쓸듯이 올라가셔야지 돼요. 그렇게 안 하면은 엄청 미끄러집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이 짱추예요. 제가 온 길입니다. 다시 고지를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저희가 소양강입니다. 눈 오지 않은 겨울산은 아름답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삭막하네요. 이제 카메라는 잘 못 느끼실 텐데 일단 엄청 급경사고요. 아주 재밌습니다. 여기까지. 아까보다 좀 더 고지가 높아졌어요. 여긴 제가 지금 올라온 곳이고요. 컷. 여긴 제가 올라갈 길입니다. 뭐 눈이 없는 게 아쉽지만 아름답습니다 진짜. 어딜 가나 따라오는 비행기 소리와 파이팅. 이거 어떻게 올라간대? 한방 실수가 가는 거야. 응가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여기를 저기 멀리 소양강. 예, camchoTV 이장추입니다. 지금 여기 올라는 왔는데요. 지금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이 저쪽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능선. 저희가 884. 근데 저기는 지금 시간상 힘들 것 같고, 여기에 지금 일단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4시 15분 전입니다. 일단 여기다가 이 자리에다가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camchoTV 이장추입니다. 여기 고도는 지금 640 정도 되고요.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곳은 저쪽 북쪽으로 좀 더 올라가야지 됩니다. 근데 시간이 지금 너무 촉박해 가지고 일단 여기 중간 능선에 깔았습니다. 이 우측으로 보이는 거는 소양강이고요. 오늘 여기 등산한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오늘 뭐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조용히 있다가 그리고 내일 아침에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창수입니다. 잘 봐주시고요. 제 텐트는 그 니모 갤럭시입니다. 산지는 한 5년 정도 됐고요. 텐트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일단 텐트 안으로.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일단 알려드릴게요. 와, 완전 맛있습니다. 뭐 여기 주변 뭐 특별하게 보여드릴 게 없어요. 일단 들어가죠. 슬슬 추워집니다. 저도 쳐서 지금 왔고요. 특별하게 지금 먹을 거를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맥주랑 갖고 왔네. 여기 텐트는 앉으면 여기는 머리 안 닿습니다. 2인용인데 혼자 자면 딱 맞아요. 메쉬창도 있고요. 이렇게. 근데 이게 다 좋은데, 이게 정확한 명칭이 지금 봤네. 갤럭시 스톰 SP. 지퍼를 닫으면 공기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아, 느낌이 5년 전 여름에 사서 그해 가을에 11월 달인가 11월 말쯤에 이걸 가지고 무슨 호수를 갔어요. 생각이 안 나네요. 거기가 일반 텐트 치는 장소가 아니고 그냥 오지였어요. 오지. 밤에 11시에 출발을 해가지고 2시에 도착을 했는데 못 찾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 무슨 호수랑 이어지는 그 줄기에서 잤어요. 거기서 얼어 죽을 뻔했어요. 까본 거죠. 일단 바지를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식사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아, 이거는 똑같이 이렇게 고기하고요, 참치하고 밥입니다. 이게 됐는데요. 숟가락 안 가져왔습니다. <laughs> 참나. 어떻게 먹지? 일단 여러분 나무가지 하나만 만들어 갖고 올게요. 이게 뭐냐고요? 맛은 끝내줍니다. 이거 숟가락이 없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돼요. 네. 아, 꺼야지. 네, 먹겠습니다. 아, 딱 식었네요. 딱 아주 알맞게. 아, 지금 여러분 비박하는 겁니다. 비박. 뭐 오늘도 변함없이 별거는 없겠지만 그래도 야경을 한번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식사는 간단하게 끝났고요. 나가서 제가 뭐 깜깜해서 뭐 아무것도 안 보일 거야. 근데 일단 그래도 뭐 한번 온 김에 640m 높이에서의 야경은 과연 어떤 것인가, 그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컷. 나가시죠. 나가시죠. 아, 뭐 거의 보이는 데가 없네요. 보이는 데가 없다. 없다고 봐야 되겠다. 이렇게밖에 안 보이네요. 제 이쁜 텐트는 보시죠. 외딴 숲속에 이렇게 이쁘게 역시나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얘기는 안 하시죠. 문 좀 닫고 오겠습니다. 저는 핫팩을 단전에 붙여요. 단전에 붙이면 든든하더라고요. 아우, 이거 아까 젖어가지고. 여러분 완전 깜깜하죠? 완전 깜깜합니다. 난 맨날 혼자 있는 데만 가네. 저번 캠핑 그 트리 캠핑장인가? 거기 갔을 때 아침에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못 보여드렸는데, 아침에 산책을 나갔는데 거기 진짜 엄지손톱만한 새가 있더라고요. 도망가지도 않고 한 40cm? 40cm 앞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찍었죠. 찍었는데 그거를 못 보여드렸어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내가 아는 어떤 지인은 그 참새라고 그러는데 참새 아니에요. 참새 아니고 그 바람이 부는데 그 와중에도 그냥 뭔가를 열심히 집어먹더라고요. 무섭지 않냐고요? 무서울 게 뭐 있겠습니까? 아무리 무서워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버텨야죠. 그 캠핑장이 아닌 곳에서 하는 거 뭐 위험할 수 있지 않나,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잠시만요. 근데 뭐 세상에 뭐 안 위험한 곳도 있습니까? 다 위험하지. 위험하고 다시. 그때 요 랜턴 요걸 안 갖고 와가지고 갖고 갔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밝죠. 신경 많이 썼습니다. 저 이렇게 캠핑하는 거 처음입니다. 처음이고요. 여기까지.
Good morning. 아침 일어났습니다. 빨리 준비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캠초의 이장주입니다. 어떻게 안녕히 잘 주무셨습니까? 전 캠핑 무사히 잘 마치고요. 지금 내려갈 겁니다. 오늘 어저께 좀 늦게 자가지고 오늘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지금 8시 45분입니다. 내려가세요. 아침 먹어야 되겠죠? 여러분 good morning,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